15번이요. 원이 만나는 두 점을 PQ라고 하고요. PQ의 길이의 최대값을 M, 최소값을 small m 이라고 하네요. 보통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해? 이거 내가 어떻게 한다고 그랬지? X 앞에 계수가 있어. 근데 미지수야. 알 수가 없어. 그럼 y는 a로 묶어서 x 플러스 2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식을 바꾸니까 얘는 반드시 뭘 지난다?
마이너스 2,
마이너스 2,1이라는 점을 지난다. 이런 걸 찾아내 주셔야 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얘를 반지름이 루트 6인 원을 하나 그리시고요. 루트 6이면 2보다는 크죠. 그래서 마이너스 2,1, 2, 마이너스 1, 뭐, 아니, 좀 1, 2, 2,1. 요 위는 아니니까 4, 1이니까 요거보다 좀 안쪽에 있겠지. 요 점을 반드시 지나는 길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거지. 그럼 이렇게 직선을 긋는다고 했을 때 요게 현의 길이가 되겠어요. 그죠? 요게 PQ, PQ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. 근데 이렇게도 그을 수도 있고 요 점 지나서 이렇게도 그을 수도 있고 이렇게도 그을 수도 있고 이렇게도 그을 수 있고. 그럼 어떨 때 최대가 되겠어요? 요 현의 길이가?
끝에서 끝까지.
원의 중심을 지날 때, 지름이 될 때, 그죠? 원의 중심. 그러니까 0,0을 지나면 그럼 이렇게 지름이 돼서 여기가 최대가 된다. 그럼 최대는 계산하지 않고 그냥 2루트 6이라고 하면 되겠네. 그죠? 근데 문제는 최소야. 최소는 계산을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최소는요, 이렇게 됐을 때 요 거리가 가장 클 때가 최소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얘는 선생님 밑에서 그림을 이렇게 그릴게. 원의 중심. 원의 중심인데 여기서는 지금 원점이지. 그 다음에 여기 반드시 한 점을 지나. 그래서 여기가 수직으로 이렇게 딱 만나는 이런 삼각형을 그리면 반지름은 루트 6이고요. 요 거리는 얘가 지금 2, 마이너스 2,1이니까 2는 4, 1이니까 루트 5네. 얘는 루트 5다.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로 얘가 1이라는 거 알 수 있잖아. 그죠? 요만큼 1이라는 거 알 수 있죠? 그러니까 얘는 2다. 그지? 그래서 미니 최소한은 2, 최대 max는 2루트 6 이렇게 되겠네요. 뭐 곱하면 4루트 6. 어렵지 않은데? 이거 저번에 했던 것 같은데? 그죠? 도형의 개념을 좀 이해하시면 되겠어요.